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평택, 어, 평택 출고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 차를 출고받아서 어, 지금 검수를 할 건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영상으로 신차 출고 검수하는 장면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바닥 매트가 없는 거예요?
자, 바닥 매트. 바닥 매트.
여기 있어요.
아, 뒤에.
네.
아, 매트는 잠시 후에 깔기로 하고. 예. 아, 안전벨트 안 찼다고 바로 소리가 나네요. 자, 제일 기대하고 있었던 around view. Around view 사용이, 자, 과장님, around view 뭘로 사용해요? 어떻게 사용해요?
어떤 거요?
Around view.
Around view 이쪽이요.
어, 이쪽에, 어, 예, 오,
요거를 누르시면은 불 들어오잖아요. 그럼 여기 떠요. 그리고 여기를 누르시면은 옆에 거, 이쪽 거, 앞에 거, 뒤에 거, 그리고 여기서도 그냥 터치로 이렇게 가능하시고요.
예, 어, 오, 예,
그리고 뒷면만 보실 수도 있고요.
오,
이런 식으로.
어, 신기합니다. 이거는 자동으로 올라와요? 저 스피커, 오, 터치하면 올라오네?
네, 그렇게. 네.
어, 내려가고. 자, 뭐 에어컨 점검 안 해도 되겠죠?
한번 해보셔도 돼요.
<laughs>
추운데. <laughs> 온도 조절은 네, 그쪽으로 하셔도 되고요.
음,
얘는 듀얼로 가능하니까요.
예.
요쪽 따로 요쪽 따로 온도 조절이 가능해요. 그건 바람 세기.
아, 이건 나도 알아요. 겨울철이라고 에어컨 테스트 안 하고 갈 수는 없잖아요. 음, 잘 나오고, 에어컨 끄고. 자, 온도를 올려서, 아, 새차 냄새. 아, 좋긴 좋아. 이제 중독이야, 중독. 어, 히터도 잘 나옵니다.
어,
어.
라이브 알람 떴네요.
네. 그리고,
계기판.
계기판이 이게 조작이 가능하던데, 모두, 예.
네, 요거 누르시면은 요렇게 계기판이 넘어가고요. 요쪽 위에 칸 넘어가시고 요렇게 누르시면은, 그리고 얘를 밑으로 내리시면은, 내리거나 올리시면은 요 줄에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버튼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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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공기 요소수 레벨 여기서 체크도 가능하시고요.
음,
그리고 설정 같은 거는 여기서 이렇게 가능하신 거고요.
와, 뭐 이리 많아?
<laughs> 그리고 진입하는 거는 얘로 이렇게 커서를 움직이시고 이 상태에서 그냥 뚝, 뚝 누르시면은 진입.
예. 예. 누르면은, 예, 예,
그리고 여기서 뭐 설정 같은 거 하시고 다시 나가실 때는 요걸로 이렇게.
어, 뭐 저 차 박아버리려 그러나? 왜 뒤로 후진을 박은 거 아니야?
잠시만. 아니요, 안 박았어요. 한, 한참 멀었어요.
박은 거 아니야? 어, 어, 새 차인데 박으면 바로 놔두고 가야지.
<laughs>
어우, 전남 왕고! 그 다음에, 어우, 산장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또, 음악은, 음악은, 네,
얘로도 할 수 있고요. 아니, 얘로도 이렇게 해서 잠시만.
네,
지금 켜져 있는 거구나.
음,
이렇게 해서 이제 모드를 바꿀 수도 있고요. 요거 누르시면은 라디오 모드 뭐 이런 식으로 디엠비 모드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음, 음,
지금 디엠비가 설정이 안 돼 있을 거예요.
음.
그리고 이런 식으로.
어, 여기는 핸드폰 충전.
네, 무선 충전.
여, 여기는, 여기는 핸드폰 무선 충전하는데, 아, 왕고야 부럽지? 어, 너도 얼른 질러라. 자, 이렇게 받고,
핸드폰 무선 충전은 요거 눌러주셔야지 전원이 들어와요.
네. 아, 옆에를 눌러, 어, 그러면은 시동 껐다 켜면은 항상 켜줘야 되네.
그래야 눌러주셔야 돼요. 네, 얘를 이렇게 올리시면은 이렇게 들어오고요.
예, 예, 음, 되고 있는 거죠?
네.
어, 안 되는 거 아니지? 다 체크할 거야.
<laughs> 여기 보시면은
그, 하이스, 하이패스 카드, 이거는 일반 카드형이에요? 아니면 칩 형태예요?
카드 형태예요.
카드 형태.
네.
카드 있어요? 이거 꽂고 광양까지 갔다 오게.
<laughs>
여기, 어, 여기다 등록해야 되죠.
아니요, 등록은 다 돼 있고요.
아, 등록은 자동으로 돼 있다.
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카드 가져올 건데.
카드만 꽂으시면은 바로 사용은 가능하세요.
아, 예.
그리고 요거는 떼, 떼드릴게요.
어, 떼지 마, 떼지 마, 떼지 마.
떼지 마요.
새 거니까, 새 거니까 떼면 안 되고.
아.
어, 주황이! 어, 여기저기 처남 와 있어.
안녕하세요.
처남, 인사해.
<laughs> 안녕하세요.
주황아, 동생.
아, 안 보여.
그 자네 처남한테 내가 오늘 다 뜯어먹을 거야. 알고 있어.
도망가야 되겠다. <laughs>
자, 그리고
얘는 이제 내비 사용 설명서 들어있고요.
아, 내비.
그리고 차량 취급 설명서 들어있고요.
음,
요거는 이제 쌍용 자동차 정비센터 전국에 있는 거 약도랑 전화번호, 주소 다 적혀 있는
음, 음,
거고요. 정 급하실 때는 여기 햇빛 가리개 내리시면은
음.
긴급 호출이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전화하셔가지고 여기 긴급 호출, 예, 그거 누르신, 그거에다가 전화하시면은
뭐, 뭐가 있는데 여기? 아, 난 또 버튼이 있다고. 이거, 아, 레카차에다가 보험에다가 전화하면 되는 거고. 이거는 뭐, 예, 선루프가 빠져서 이 버튼은 필요 없고요.
썬루프가 빠져서 없는 거고요.
캠핑카로 제작하기 때문에 어, 뭐 선루프는 달진 않았습니다. 어, 영상 다 날라갔겠네? 아, 큰일 났네. 자, 키 두 개, 새차. 어, 넣고 돌리는 거 아니에요. 어, 스마트 키입니다. 네. 좀 전에 어, around view 어, 설정하는 거, 이거, 이거를 누르면은 어, 이렇게 around view가 네, 실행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 화면 터치하면은 이쪽 화면이 보이고, 저쪽 화면은 저쪽 화면, 그 다음에 후방, 전방 이렇게 확인되고, 어, 이렇게 이건 풀 화면 이렇게 그래서 네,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은 어, 여기 선루프는 달지를 않았어요. 예, 위에 그 캠핑카 어, 어, 이 위에 오다가 올려야 되다 보니까 어, 지금 선루프만 뺀 상태고요. 어, 옵션 포함해서 어, 프레스티지 모델로 해서 옵션 포함해서 삼천칠백이십오만 원. 어, 그리고 어, 이 사이드 스텝, 네, 오프로드용 다이내믹 프로 어, 패키지를 넣어서 어, 기본적인 옵션이 어, 좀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어, 이것도 어, 사이드 미러를 조작할 수 있게끔, 돌릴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블랙 톤으로, 어, 천장까지. 뭐야, 누구 비듬이야 이거. 어, 출고장에서 일하시는 분 비듬인가? 비듬이 묻어있네. 자, 어, 카메트가 있고요. 어, 뒤에 삼각대가 바닥에 있네요.
네, 원하세요.
이거 의자 제끼는 거는 이쪽에 놓고, 왜?
이쪽에서, 네, 여기서만 이렇게 제낄 수가 있어요.
아, 쌍용 원가 절감 되겠네. 여기 컴프레셔, 아, 타이어 수리 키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런플랫 타이어 뭐, 뭐 그런 기능인가? 이게 그 타이어 빵꾸난 데다가 넣어, 어, 컴프레셔로 연결해서 이 액을 주입하면은 이 액이 들어가서 펑크난 부분을 때운다고 해요.
임시로만.
임시로만.
어떤 거요?
자,
이거요?
이게 조금, 어, 다들 말이 많았는데 튀어나와서 이, 이렇게 잘랐으면 좋겠는데, 어, 차라리 못난 데는 뭐 크게 불편이 없을 것 같아요. 음, 부드럽게 닦이고요. 자, 휠 블랙 휠입니다. 어, 타이어는 조금 미흡하지만은 이거는, 어, 갈 거예요. 타이어는 바꿀 거고요. 그 다음에 쇼버하고 스프링은 캠핑카에서 이렇게, 어, 뒤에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하고 나면은 쇼바는, 어, 타이어랑 같이 손을 볼 겁니다. 어, 뭐 흠집 같은 거라든지 단차라는 뭐 그 정도는 발견할 수가 지금 없고요. 이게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같네요. 그리고 스무스하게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다이내믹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는 옵션이고요. 음. 이 베드의 바닥은, 음, 그냥 일반 플라스틱, 좀 랩토라이너처럼 좀 도장이 되어 있으면 좋았을 건데 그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보통, 어, 알루미늄 체크무늬 알루미늄 판으로 해서 많이들 가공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차피 이거 떼어놔서 가져올 수가 없으니까 거기에 네, 보관을 하든지 다음에 용달차 구해서 가져오든지 하겠습니다. 후방 센서하고 어, 평택시장님께서 남바까지 주셨어요. 어,
거의 이제 딱 그
어, 좋습니다. 다음은 이 바닥이, 어, 좀 이런 소재가 아니라 그냥, 어, 고무 패드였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좀 그런 아쉬움이 있는데요. 이 바닥 작업도, 어, 맡겨서 마무리를 해야겠네요. 이런 손잡이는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저희 어머니가 다리가 좀 불편하셔서, 어, 또 안 그래도 차가 높아졌는데, 어, 어머니를 모실 때는 또 좋을 것 같아요.
전에는 앞좌석에는 없었어요.
어, 그리고 이렇게, 어, 어, 참 방음에는 꼼꼼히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이렇게 고무 몰딩 같은 거를 되게 많이 썼네요. 디스커버리 타고 다닐 때 디스커버리에 이런 게 들어있어서 흙먼지가 실내로 유입되는 걸 많이 차단해 줬는데, 소음 같은 거라든지, 예, 이런 것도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자, 오프로드용 사이드 스텝. 음, 딱 적당하게 튀어나온 것 같아요. 너무 튀어나오면은, 예, 거의 차체하고 거의 일체감이 될 정도로, 예, 어, 카본 모양, 문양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은, 어, 수동입니다. 조수석은 수동. 이거 긁힌 거 아니야?
잠깐만요.
이거 긁힌 거 아니야, 이거? 긁힌 거 같은데 한 백만 원 깎아야 되겠는데, 일단은, 예, 확인하러 갔습니다. 긁힌 흔적처럼 돼 있네요. 긁, 어, 긁힌 걸 뭐 해놓은 것처럼.
근데 보시기에 괜찮으시겠어요?
이거 왜 이래요?
뭐 묻은 것 같은데.
묻은 거가 아닌데?
이거는
긁힌 걸 못 댔는데?
이거는 잠시만요. 정보 좀 해드릴게요.
라이브 방송인데? 이거 백만 원 깎아줘요. 자, 전면. 다시 전면.
자, 전면, 아, 윈치도 걸어야 된다 그러는데, 아, 여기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언더커버가 되어 있어요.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빨간색 다이내믹 패키지에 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 윈치를 앞에 달 거고요. 또 언젠가는. 예, 백만 원 빼주신다고요?
아니 아니. <laughs> 저기 가서 약간 차를 가져가서 저것 좀 처리하고선 다시 오신대요.
아, 백만 원 빼주신다고? 예. 지금?
일단 먼저 보시고요.
예. 그래요. 자, 엔진룸을 보겠습니다. 아, 백만 원 깎아주면 좋겠는데?
다 보시면은 얘기 한번만 해주세요.
전시 차량도 삼십만 원 깎아주는 것 같은데? 자, 엔진룸 정말 조용합니다. 근데 뭐 만 킬로 넘어가면 소음이 난다고 하는데 세상에 소리 안 나는 차가 어디 있습니까? 어, 소리 나면 팔아야지. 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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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되어 있네요. 저 결점 하나 찾았으니까 요소수 가득 채워줘요. 요소수 실제로 얼마나 한다고? 그 얼마 들어있어 여기? 요소수? 출고 때 요소수 과연 얼마나 들어가 있을까요? 그리고 기름도 어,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기름은 뭐야 이거 몇 킬로 갈 수 있는 거야? 이 정도면은 얼마 되지도 않는데? 과장님, 네. 요, 이 정도 기름이면 몇 킬로 갈 수 있는지 확인하려면은
지금 문이 열려 있어서 바로 안 뜨는 거고요.
예, 예.
지금 백삼십삼 킬로미터.
백삼십삼 킬로미터 갈 수 있는 기름을 넣어줬고요. 오, 사적돌님, 야스야님, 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소수 체크.
요거 누르시면은 이렇게 내리시면은 이제 타이어 공기압도 체크 가능하시고 요소수도 지금 여기 자동으로 뜨는 거예요.
와, 너무 많다, 버튼이. 예. 아, 한번 해줘봐요.
저 지금 정상이라.
아,
네. 그리고 요소수는 여기서.
오분의 삼. 오분의 삼. 이 정도면은 몇 킬로 정도 타는지 그건 안 나오죠?
그렇죠. 거의 이제
예. 저 정도면 한 만 킬로 탄, 한, 한 칠천 킬로?
만 이천, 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는 거뜬하실 거예요.
예. 네. 여기에서 광양까지 가는데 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 요소수 보통,
<laughs>
요소수를 보충을 좀 해야 되는데 진짜 요즘 걱정이네.
요거 타시기 전에는 요소수 이제 공급량 부족하진 않을 거예요.
네. 요소수 떨어지면 이 차 판다.
네?
요소수 떨어지면 이 차 팔아.
맙소사. <laughs>
자, 자, 오늘 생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제가 이 영상은 편집해서 어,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축하해 주신 어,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어, 오늘 어, 방송 종료하기 전에 오늘 그 충주에 어, 아스티즈 에어홀딩스 어, 거기에 가서 제가 유튜브 그분 방송을 시청하면서 당첨이 됐거든요. 어, 뭐가 당첨이 됐냐면은 엔진오일 교환입니다. 아, 엔진오일 뭐 새 차인데 왜 바로 교환하냐 그러면 뭐 그렇게 질문하실 분도 계신데, 신차 보통 출고하고 나면은 엔진오일은 어, 한 이천에서 삼천에서 이천, 삼천에서 교환해 달라고 하잖아요. 어, 공장에서 뭐 좋은 거 쓰겠어요. 어, 그리고 새 차 엔진이 가동되면은 또 첫 이렇게 엔진 가동 때 또 이렇게 마모가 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 바로 어, 교환하는 걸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어, 당첨이 됐기 때문에 어, 거의 비용이, 교체 비용이 오십사만 원 정도 든다고 해요. 근데 저는 무료로 당첨이 돼서 어, 바로 그쪽으로 이동할 네, 생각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방송 마무리 하고요. 어, 추가적인 영상은 제가 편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